하면 되지.
아니, 오늘 무진동 시트 개조 1호차 사장님을 모시고 시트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사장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.
아, 그걸 연결해서 연결이 돼야 되는가? 아, 이것도 이거 좀 적어야 되는데.
아니, 시트를 사장님 개조하기, 사장님 제일 먼저 했잖아요, 그제? 내가 개조해 줬죠.
예, 내 1호차제.
예. 그렇게 해주기 전하고 전에는 어땠는데?
전에는 하여튼 불편했지, 한마디로 말해서 딱딱하고, 의자가 딱딱하고 불편하고, 그 다음에 데리고 받고 넘어갈 때 찍힌, 쿵쿵 찍는다든지, 쿵쿵 찍는다든지, 허리도 아프고,
그냥 쿵쿵 찍고, 예.
의자가 허리도 아프고, 궁뎅이도 아프고, 예.
궁뎅이도 아프고, 장거리 다니면,
그러니까는, 예, 장거리 다닐 때. 그러니까는 맨날 그 방석, 그것도 그 뭐지?
예.
그, 아니, 그거 진짜 쿠션!
젤리, 예.
쿠션을 깔았지. 방석 안 깔고.
예.
그 두꺼운 거.
예.
그렇게 타고 다녔지. 그래도 이제 나중에 허리도 아프고, 그래도 쿵쿵쿵 찍더라고. 땅바닥 그거 지나다닐 때는.
예.
그, 저 뭐지?
요철, 예.
예, 요철 지나다닐 때라든지. 짐 좀 많이 싣고 그러면은 바닥 쿵쿵쿵 찍고 허리 아프고, 그리고 피곤하고.
피곤하고.
제일 문제가 피곤한 거. 장거리 뛰고 나면 의자 때문에. 안 편하니까. 그게 제일 불편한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개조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뭐 요철 지나가도 쿵쿵 찍고 그런 것도 없고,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런 것도 많이 없어지고, 그 다음에 피곤한 게 많이 없어지지.
음.
장거리 뛰고 나면 피곤한 게.
음.
그게 좋더라고.
통상 운행하면 여기서 몇 시간 운행해?
보통 하루에
논스톱으로?
논스톱으로는 보통 한 4시간에서 5시간, 왕복하면은 9시간에서 길게는 10시간도 하루에 그 정도.
4시간, 5시간. 아. 예. 예. 음.
그러니까는 장거리 끝나고 나면은 죽는 기라. 피곤해서. 첫째, 개조하기 전에.
시트 개조하기 전에네.
근데 이제 개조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장거리 뛰고 일 마쳐도 피곤한 걸 많이 못 느꼈다고. 그게 최고라. 피곤한 걸 많이 못 느꼈으니까. 그게 제일 좋은 거지 뭐. 사람이 안 피곤하니까.
그렇죠.
그거라.
차에서 나중에 내릴 때 예전에는 으아, 허리 아프다고 했는데, 그지?
그랬지. 그건 맞아. 차에서 운전 한 8시간, 9시간씩 일하고 마치고 이제 내려올 때, 차에서 내려올 때, 아니면 중간에 휴게소에 들렸을 때, 내릴 때,
예. 예.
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. <laughs> <laughs> 입에서 저절로 죽는다는 소리 나오고 했는데, 그 개조하고 나서부터는 그게 없어졌어.
예.
그런 말이 없어졌어. 지금도 그렇고.
음, 음, 음.
그냥 거뜬하게 내리고, 그냥 가볍게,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내리는 거지. 완전히 달라졌다고 그래야 되나? <laughs>
그런 건 어때? 고속도로도 왜 길이 왜 움푹 파인 데도 있고, 다리빨 이래 이상한 부분에 탁 치잖아요.
네, 있지. 예, 예, 예. 있지, 있지, 있지.
그런 데는 다 받아줘요.
그런 것은 차는 타닥거리는데, 몸은 그런 거 없지.
예.
이제.
몸으로 진동이 안 오고, 예.
예, 몸으로 오는 건 그런 건 없고, 그런 게 이제 좋지. 차는 터덕거리지, 지나가니까.
탁 해도.
예, 터덕거리는데, 몸은 그런 걸 못 느끼는 거지. 예, 그런 게 좋은 거지.
그러고 나서 다시 조금 업그레이드를 좀 했다, 그지?
예, 바꿨을 때.
예.
예, 바꿔가지고는 완전히, 저거 너무 좋던데. 저 의자, 쇼바?
예.
저건 진짜 좋더라고. 내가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진짜로 그건 진짜로 오래, 아, 너무 좋은 거라고요.
그 느낌 어떻던데?
꼭 저거 현대차인데 탑이 대우차는 탑이 <coughs> 내 차가 지금 현대차인데 현대차는 탑이 안 움직이잖아요.
예. 예, 예.
근데 대우차는 움직인다더라고.
예.
뭐 단지가 있어가지고.
그렇지.
근데 꼭 이 대우차처럼 그렇게 그 탑이 움직이는 그런 기분, 의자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탑이 <laughs> 움직이는 기분,
예. <laughs> 나는 가만히 있고 싶은데.
탑이 움직이는 기분, 의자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탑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, 네, 그런 걸 이제 다르더라고.
예.
저 개조하고 나서부터. <laughs> 신기한 기라. <laughs> 내가 봐도 신기해.
그거는. 그다음에 업그레이드하고 나서 뭐 요철이나 볼록이는 어떻던데?
그거 역시도 이제 앞전에 그 하고 똑같아. 그건 똑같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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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록이랑 똑같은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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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. 뭐, 터덕거리지 않고 부드럽고.
예. 어.
근데 단지 이제 조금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고, 개조하고 나서부터는 탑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, 그렇지.
네. 받고.
그거라. 훨씬 좋다.
훨씬 좋다.
예, 예.
업그레이드 하고 나니까.
훨씬 낫고 좋다. 그거라.
다음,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하면은
그대로, 그대로. 또 업그레이드를 한다고? 거기서 또 업그레이드가 될란가?
알 수가 있나?
거기서 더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이슬이 시트로 바꿔야지 뭐.
네?
이슬이로 바꿔야지.
이슬이는 또 뭐야? 더 좋은 거, 비싼 거?
어, 어.
뭐 비싸면 더 좋겠지 뭐. 비싸면 비쌀수록.
근데 지금은 금액 대비 어때? 효과가.
네? 금액 대비는 무슨 돈?
내가 투자한 금액 대비 사장님이 효과를 보는 게 어떠냐고.
아, 뭐라고 그래야지 거기서?
어떤 분은 그러더라. 이거는 돈을 떠나서 해야 된다 하면서 처음에 한번 해줘 보니까 통화할 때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.
아, 아,
이거는 돈을 떠나서 해야 된다고.
음.
야, 진짜 부드럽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.
이건 반드시 해야 되지. <laughs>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.
그지?
이건. 그 말이 맞지. 반드시 해야 된다.
음.
어. 돈을 떠나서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.
누구를 위해서?
자기 본인을 위해서지 뭐.
음.
자기 본인을 위해서 직업이 운전 이걸로 먹고 사는데 몸이 편하고 뭐 그래야지 뭐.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. 뭐, 그렇지.
효과는 몇 프로?
효과는 만점이지, 만점. 예. 효과는 만점이지. 내가 봤을 때.
일단 바닥을 안 찍으니까.
예.
그지?
그리고 안 피곤해.
안 피곤하고.
덜 피곤하고,
네.
하여튼, 내릴 때, 사람이 이제 운전을 장거리 하고 나서 내릴 때 그만큼 편하다 이거지.
음.
몸이 가뿐하고, 개운하고 가뿐하다 이거지. 저는 진짜로 내릴 때마다 그랬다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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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다니까. 의자에서, 차에서 내려올 때.
예.
허리도 이렇게, 허리 이렇게 만지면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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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하면서 내렸는데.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다니까.
그냥 막 내려가서 발이 막 꼿꼿하게 걸어가시네.
그렇지. 그냥 내릴 때 그냥 내려. 장거리 한 4시간씩, 뭐, 한 4시간, 5시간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하고 와서 내려도 그런 게 없어졌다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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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없어졌어요. 진짜라. 지금도 그래. 내리면은 그냥 탁 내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린다니까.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그게 생각이 나는데 그냥 내려.
음.
아무 그거 없이 내려. 그러면 그만큼 몸이
편해졌다는 거네.
그렇지. 바로 그거라.
음.
딴 거 없어. 그게 좋은 거지. 그러면 그만큼 저기 좋다는 말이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럼 사람이 안 피곤해야 되는데. 그게 좋은 거지. 뭐. 지금 내 생각에는 잘 했다.
잘했다.
<laughs> 그렇지. 잘했다. 잘 고쳤다. 잘해서 개조했다. 예. 전에는 진짜로 죽는 줄 알았다니까. 내릴 때마다 하고 이랬다니까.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. 진짜 전혀 없어. 지금은. 거짓말 하나도 못해. 그게 좋은 거지.
이거는 그럼 효과를 보려면 장거리를 타야 되잖아.
시내발이 해가지고는 이걸 많이 못 거의 못 느낀다고 봐야 될까?
한두 시간 거리. 한두 시간은 그래도 좀 느낄까, 이거. 완전 시내발이 아닌 바람이에요.
한 시간 이상, 한 시간 이상을 운전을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피곤할 기라.
예.
한 시간 계속 앉아 있다면은, 운전을 하면은 피곤한데, 이걸 개조하고 나면은 그런 걸 못 느낀다니까. 내가 봤을 때. 나 같은 경우는 뭐 4시간, 5시간을 운전해도 이걸 못 느끼는데, 한두 시간 하는 사람들은 더 좋지 뭐.
음,
더 좋다고 봐야 되지. 그런 사람, 아, 네, 아니지, 아니지. 내가 더 좋다고 봐야지. 장거리 많이 하는 사람이 효과를 더 보니까.
음.
그래도 한두 시간 한 사람들도 이거 효과 볼걸?
그렇지. 효과 보지. 아무래도.
한두 시간만 해도.
국도를 다니시던 고속도로, 국도도 더 할 끼고, 더 효과를 더 볼 수 있고.
국도는 길이 더 안 좋거든.
예.
그러니까 더 피곤하지.
그러니까.
국도 같은 경우는 많이 피곤하다고.
예.
고속도로는 길도 뭐 괜찮고 계속 운전만 하면 되니까는 길이 좋고 그러니까는. 국도 이런 데 길도 별로 안 좋고 하다 보니까 한 2시간만 해도 사람이 뭐 진이 다 빠질 게야.
그렇지.
피곤하.